사 번 점화식 뭘 할 겁니까? 역시 대입합니다. 일 넣자. 에이투는 이 넣을까? 어려운 거 없어. 삼 넣으면 얘죠. 마지막에 뭘로? 엠마 일을 넣어야지 에이엔 나오겠죠. 엠마 일 넣었어. 엠마 일 넣었네. 엠마 일 넣었네. 변변 뭡니까? 사 번 점화식은 곱하는 거죠. 변변 곱이었죠. 자, 마무리 빨리 할게. 곱했더니 날라가죠. 좌변 날라가, 그렇죠? 날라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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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이만큼. 그랬더니, 그랬더니 얘가 지금 에이엔, 에이엔, 은. 자, 초항은 일이니까 이거는 그냥 버리자. 일이니까 어차피 곱할 거고. 그 뭘 곱하는 거야? 이만큼을 다 곱하는 거거든. 자, 봐봐. 이 기억나? 위에 곱하면 지수끼리 뭐해? 더하는 거죠. 곱하면 지수끼리 더한다. 요거. 혹시 이거 기억나? 이게 일부터 n까지면 시그마 k인 거잖아, 그치요? 이거 시그마 k잖아, 시그마 k. 일부터 n까지. 이분의 n, n 더하기 일이었죠? 이분의 n, n 더하기 일인데 일부터 엔 까지도 외우라고 했잖아, 그치? 이분의 얼마야? 이분의 n, 엔 일이었어. 맞아? 아니, n, k가 k가 일부터 n까지면 이분의 n, n 플러스 정말 유명한 공식. 그냥 다시 한번 쓸게요. 이건 쌤 n 대신에 엔 일만 대입하면 되잖아. 그치? 대입할 시간도 없어. 이거 외우잔 말이야, 그치요? 맞습니까? 그럼 에이엔은 현재 얼마? 오분의 얼마? 이분의 n, 엔 일인 거죠, 그쵸? 그럼 이 k 값을 구하려면 u 값이 얼마일 때? u 값이 육십육인 고 n의 값을 구하면 끝나는 겁니다. 그쵸? 넘어갈게요. 자, 천백오십사 번 마지막 오십오 번 문제. 마지막 오십오 번 문제. 천백오십오 번 문제. 오십오 번 문제. 우리가 첫째 항이 일이야. 이만큼 정의될 때 시그마 k가 일부터 십오일 때 에이케이, 에이케이 플러스 일 이 제곱의 값을 구하시는 문제. 자, 한번 가볼게. <clears throat> 가자. 어, 쏘리, 쌤 목이 약간 맛이 간 것 같아. <clears throat> 감기는 아닌 것 같은데 목이 안 좋네요. 이따가 가볼게요. 뭐 어쩌라는 거야. 역시 마찬가지야. 우리가 정리했더니 여기 넘겨, 넘겨도 되고 이거 나눠볼까? 나누면은 이게 이론사 n 더하기, n 더하기 맞습니까? n 더하기 이, n 더하기 일 맞아요. 이 자리에 그래서 n 더하기 이, n 더하기 일. 이 상황이야. 몇 번 점화식? 사 번 점화식. 사 번 점화식. 얘 나누기 얘가 식이니까 사 번 점화식 어떻게? 일부터 대입해. 일부터 대입합니다. 얼마야? 에이이는 루트 일 넣었어. 얼마? 삼분의 이 에이 원. 자, 이 넣었어. 사분의 삼 에이 투. 삼 넣었어. 얼마야? 오분의 사 에이 쓰리. 이런 느낌. 마지막에 n말 넣자. 에이엔은 누구죠? n말 넣었어. n 플러스 일하고 누구? n. 맞습니까? 이게 누구? a n마 일이죠. 맞나요? 이제 어쩔? 변변 곱하는 거였어. 곱하면 날라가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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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남은 애가 좌변 에이엔 남고 우변에 에이 원은 또 일이네? 일이니까 약간 무시하, 무시하자. 그렇죠? 이게 뭐 하면 됩니까? 얘를 다 곱하면 돼. 곱하는데 지금 이걸 뭐 나열해도 다시 한번 곱한 걸 나열하지만 얘는 그냥 지워지네. 분모, 분자, 분모, 분자, 분모, 분자. 그 남은 애가 누가 남아? 루트 n 더하기 일분의 이만 남아. 그치? 얘 일이었고 다 끝난 거 아닙니까? 그쵸? 이제 뭐래? 여기에 제곱한 다음에 대입을 하는데, 그쵸? 그러니까 이 녀석은 요거는 이렇게 제곱을 그냥 해버리자. 아예. 제곱해버리면 이런 상황이거든. 그럼 제곱하라는 게 무슨 얘기야? 루트를 버리라는 거죠. 그쵸? 그럼 뭐, 뭐가 남아? k 더하기 일분의 이가 남죠. 얘 뭡니까? 다항이죠. 다항이니까 k 더하기 이분의 또 이가 남는 거죠. 그쵸? 제곱한 상태. 그럼 어때? 누군 튀어나와? 사는 c가 앞으로 튀어나오고 얘가 어디서 많이 보던 거죠. 그쵸? 부분분수, 부분분수, 부분분수입니다. 그치? 부분분수. 어때 너는? 부분분수 어때? k 플러스 일분의 일 빼기 k 플러스 이분의 일이고 뭐가 필요합니까? 얘 빼기 얘분의 일인 일분의 일이 필요한 거죠. 일분의 일이. 그쵸? 맞습니까? k는 일부터 십오. 이제 뭐랍니까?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마지막에 십오 넣고 쓱쓱 치면 되는 문제죠. 그쵸? 하지 않을게. 이렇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해봤고, 좋아. 그러면 자, 오케이. 오답 고칠 시간 이따 드릴게요. 그리고 얘들아 일단 어, 우리 본책으로 한번 들어가 본책, 본책 들어가 보면은 제가 어, 부분분수를 했다는 거죠, 우리가. 어? 잠깐만. 시그마를 하고 있었다는 거죠. 오케이. 내가 점화식을 몇 번, 몇 페이지까지 했을까, 얘들아? 기억이 안 나죠? 헐. 수학적 귀납법 할 차례인가, 혹시?
네.
아, 그래? 귀납법? 알겠습니다. 이거 삼백십 페이지에 수학적 귀납법입니다. 자, 가볼게. 오케이.